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제구 회 아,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또 콩깍지가 씌인 사랑으로 어, 수요 성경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은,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오늘은 예수님은 한 허다한 죄를 어떻게 덮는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요한복음 팔 장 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팔 장 한번 펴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삼 절부터 읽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 절부터 읽어요. 자, 같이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았어요?
네.
자, 요한복음 팔 장 삼 절부터 시작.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계속 읽어요. 십일 절까지 시작.
예수께 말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거니와 선생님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하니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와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마지막으로 십일 절 시작.
대답하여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가서 말라 하시니라. 자, 여기까지 말씀을 가지고요. 여기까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아, 예수님은 허다한 죄를 어떻게 덮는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나눌 예정이에요. 이 본문 구절 여러분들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네.
자, 다 알고 있죠? 자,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잡혀왔어요. 그래서, 그랬는데 예수님이 여기에서 했던 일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핵심적인 얘기만 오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생각 중에 있어요. 자, 여기서 핵심적인 얘기는 바로 이겁니다. 자, 우리가 읽은 성경 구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오 절에 보니까, 자, 여기 봐요. 요한복음 팔 장 오 절에 보니까 팔 장 오 절에 보니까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자, 이 말은 무슨 얘기일까요? 자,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라는 거, 라고 얘기한 것은요, 여기서 나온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것을 시험하려고 물어본 걸까요? 시험하려고 물어본 것이 아닐까요?
시험하려고.
왠지 시험하려고 물어본 것 같죠?
네.
자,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모든 것을 아시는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이 사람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물어봤는지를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은 이, 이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물어봤는지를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의도를 다 파악하고 계셨던 분이셨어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이거 볼게요. 그때 그, 그, 그녀는 주님과 얼굴을 마주하고 있었어요. 마주, 마주하고 있었고, 그러나 주님은 허리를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뭔가를 썼어요. 손가락에 뭔가를 썼어요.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신 분이셨어요. 그분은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말하기도 전에 확실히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어요.
예언자네.
그러니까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자, 여기 보세요. 자, 그래서 사진을 봤어요.
그 사진이?
네, 사진이 좀 크게 돼서 좀 약간 사진이 깨진 듯하게 나왔어요. 근데 여기 예수님께서 지금 땅에다가 뭘 써요, 안 써요?
네.
써요. 써요. 자, 오늘 중요한 퀴즈를 내도록 하겠어요. 중요한 퀴즈. 성경에 나오지 않은 중요한 퀴즈예요. 자, 이제 이 퀴즈를 알아맞추면 열 달란트를 드리도록 하겠어요. 열 달란트.
그럼 사십오가.
자, 열 달란트를 드리도록 할 예정인데, 자, 그러면 예수님이 여기에다가 쓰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성경에는 나오지 않아요.
아,
자, 여기다 예수님께서는 뭘 썼을 것 같아요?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것 모두.
자, 오늘 성경을 잘 보세요. 여기 보니까 뭐라 뭐라 나왔어요. 그랬더니 이 여인이 죄를 저질러서 왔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은 땅바닥에 뭘 썼겠냐는 거예요.
율법?
네?
율법?
물론 성경에는 안 나와요. 안 나와서 질문을 던졌어요. 율법을 썼을까요? 자, 한결이가 열심히 참여를 했어요. 열심히 참여를 했기 때문에 한결이는 달란트가 있을 예정이에요. 또 뭘 썼을까요, 예수님은?
어, 그,
바리새인들이 말한
그, 그 십계명?
십계명. 자, 나리는 뭘 썼을까요?
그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있, 있냐고 쓴 거 아니에요?
너 중에 죄 없는 자 먼저 돌로 치라를 썼을까요?
네.
그걸 썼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참여했거든요. 열심히 참여해줬기 때문에 자, 세 명 다 일단 삼 달란트씩을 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삼 달란트를 드리면 나라는 몇 달란트예요?
삼십삼이요.
자, 한결이 몇 달란트예요?
그 삼십오, 삼십팔?
삼십팔 달란트. 나리, 나리는 이십팔 달란트예요. 그러면 자, 이렇게 정해졌어요. 자, 그러면 자, 이거에 대해서 맞출 수 있는 힌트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봐봐 여기. 그러나 주님은 허리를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를 썼죠. 도대체 왜 주님은 손가락으로 땅에 뭔가를 썼냐? 그래서 이 질문을 우리가 탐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됐죠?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이 말하는 것 모두?
그걸 썼을까요? 자, 그래서 한번 보겠어요. 그러면 여기 봐봐요. 주님은 거기에 검사의 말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판사처럼 앉아 있었던 걸까요? 어떤 것 같아요? 자, 이제 판결을 해보자. 어떤 죄가 많은가 하고서 판사가
아, 죄를 적은 거. 죄.
예?
죄를 적었어요. 죄.
죄를 적었다. 예. 그 다음 나리는 자, 음... 주님은 거기에 앉아서 검사의 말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판사처럼 앉아 있었, 앉아 있었냐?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여자가 죄를 지은 이유?
네?
여자가 죄를 지은 이유?
여자가 죄를 지은 이유. 자, 그 다음에 나리는요?
음...
자, 뭘 썼을 것 같아요?
성경에 나오는.
자, 자, 뭘 썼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자, 그럼 예수님은 여기 판사처럼 앉아서 썼을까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 밑에 판사가 돼 있었어요? 자, 한결이는요? 맞아요?
음... 잘 모르.
잘 모르겠어요? 나리는요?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예수님 이때 판사처럼 이렇게 앉아서 쓴 거다. 손 들어보세요. 나라. 아니다. 손 들어보세요. 아니다. 자, 아니다는 왜 아닌 것 같아요? 나라는 얘기했고. 네.
음...
네.
그냥 아니에요?
어, 왠지 아닌 것 같아요.
왠지 아닌 것 같아요. 자, 느낌이 그래요. 그럼 그 다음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어요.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자, 그럼 이건 어떨까요? 자, 그래서 그것들을 듣고 잊지 않기 위해서, 고소를 기록하기 위해서 허리를 굽혔던 걸까요? 양심적으로 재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일까요?
정답이에요?
그, 그 질문을 던진 거예요. 맞아요? 양심적으로 재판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앉아서 그 죄목을 다 썼을까요?
어, 제목을 쓰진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럼 뭘 썼을까요?
음,
어? 그, 저 알겠.
네. 예.
그, 죄 지은 여자 말고 다른 사람들이 지은 죄 쓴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진 죄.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뭐에 대해서 배웠어요? 악의 눈은 뭘 발견해요?
아, 아, 아무리 선한
악을 발견해요. 그 선의, 예, 아무리 선한 사람을 데려다 놔도 악의 눈은 그 선한 사람 속에서 악을 발견하는 힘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악, 악한 눈이에요? 선한 눈이에요?
선한 눈.
그러면 선한 눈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아무리 악한 사람을 데려다 놔도 그 선한 사람 속에 선을 발견하는 힘이 있다고 그랬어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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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예, 예, 예. 예.
그, 그, 여, 그 여자의, 어, 그, 어, 좋은 점 쓴 거 아니에요?
음,
그 여인의 좋은 점을 썼, 썼을까요? 만약에 그 여인의 제목을 썼다면 예수님의 눈은 악한 눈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
어떻게 된 거예요, 이한결? 아까 방금 전에 의견이 나라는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이 판사처럼 제목을 썼을 거라고 얘기를 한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예수님은 판사처럼 있는 걸까요?
판사, 날이나 말이 맞네.
그럼 의견을, 의견을 바꾸는 거예요?
네.
그럼 나리는 어떤 것 같아요?
저, 저 예수님은 판사가 아니다.
예수님은 판사처럼 있었던 걸까요? 예수님께서 판사처럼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왜냐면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 판사면 죄목을 쓸 거 아니에요, 죄목.
느낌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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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예수님은 악한 눈이 아니라 선한 눈이니 판사가 아니지 않을까요?
예. 자, 그래서
그러니 변호사 아닐까요? 변호사는 착한 점 또 좋아주는 거잖아요.
예수님 변호사 같다 그러면 여기서요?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바리새인들과 서무관들은 판사.
네. 네.
판사들은 죄목을 썼잖아요. 그 판사들은 죄목을 쓰는데 바리새인들도 죄목도
예. 예. 자, 일단 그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어요. 그러면 자, 그래서 자 보세요. 이 여인의 죄는 주님께서 문자로 기록한 유일한 것일까요? 예수님은 죄목을 문자로 기록한 적은 없어. 그렇다면 성경에 나온 것 중에서 이 여인의 죄는 예수님께서 문자로 기록한 유일한 죄냐?
네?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혹은 그분의 손가락으로 땅에 쓰셨던 분은 죄를 지우고 잊기 위해 쓰신 걸까요? 자, 여러분들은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맞다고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자, 어떤 것이 맞을까요?
죄를 지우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세요. 그럼 이분은 땅바닥에 뭘 썼는데 그 이유와 목적은 뭐겠냐? 우리가 그것을 상상해 보고자 하는 거예요. 이거는 성경에 답은 없어요. 그냥 우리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자, 어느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죄를 지우고 잊기 위해 쓰신 것 같은데요.
네. 죄를 지우고 잊기 위해 쓴 것 같다. 한결이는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아무리 죄를 사하여서도 용서하기는 하셔도 죄를 지우진 않아요.
네. 음.
죄를, 죄를 지었는데 지우주는 건 그건 정정당당 아니죠. 그 사람한테 복수를 당할까봐 지우는 건데 그러면.
네.
그러니까 죄는 주님께서 문자로 기록한 유일한 것.
그거 같아요, 한결이는? 자, 그 다음에 나리는요?
나라 의견하고 같아요.
나 의견하고 같아요? 자, 한결이는 문자로 기록한 유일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나리나라는 그분의 손가락으로 땅에 쓰셨던 분은 죄를 지우고 잊기 위해 쓰셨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어느 것이 맞을까요? 자, 난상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결이는 누나들 의견에 반박을 해보세요. 왜 누나들 의견에 뭐가 문제가 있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그런 문제를 좀 더 설명해봐요.
그 죄를 지우면 죄를 지운다는 건 일단 그 죄를 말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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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죄를 말하면 그, 그자, 죄를 말한 그자한테도 큰 화가 있기 때문에 큰 그 사람의 복수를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두려워서 죄를 지우는, 지우는데 그건 당당, 정정당당하지 않은 거라서.
예수님은 모든 걸 알고 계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여인의 죄도 사실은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는 어떤 자리였느냐? 누가 봐도 명백한 자리였어요. 누가 봐도 그 여인은 정말로 죄인이었어요. 모든 사람이 그걸 알고 있는 자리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땅에다 뭘 쓰셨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는 문자로 그 죄를 남기고 그거를 까먹지 않게 쓰셨던 걸까요? 어떤 것 같아요, 연결?
음, 안 먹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자, 까먹지 않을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잘 보세요. 콩깍지가 쓴 사랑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지우기 위해서 손가락으로 썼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싶어요. 네? 왜냐하면 죄는 허다한 죄를 발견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기 때문에 이 죄를 덮기 위해서 손가락으로 땅에 썼을 것 같아요. 만약, 만약에 이 죄를요, 정말로 기록하기 위해서 썼잖아요? 그러면은 죄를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죄를 잊지 않게 썼다면 어디다 썼을까요?
그 기록할 문서 같은 거.
제가 볼 때는 기록할 문서보다도 돌에다 쓰면 좋아요.
하긴 돌에는 안 지워지네.
예, 돌에다 쓰면 안 지워져요. 그러면 돌에다 쓰면 지워지는데 땅바닥에다 쓰면 그 죄는 쉽게 지워져요, 안 지워져요? 지워져요. 그럼 예수님은 왜 땅바닥에다가 뭘 썼을까요? 아마도 그것은 여자의 제목일 수도 있어요.
죄를 지우기 위해서.
근데 그것은 그것을 기록하고 기념하게 쓴 거라기보다는요, 왠지 잘 지워지게 하려고 땅바닥에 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저도 아까 그렇게 생각해요.
한결이는 어떤 것 같아요?
제 죄목을 썼다가 했긴 했는데.
응. 예. 그래요? 그래서 한결이 좀 생각이 좀 바뀐 거야 같은 건데 느낌이, 그죠? 나라 생각은 어때요?
어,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는 죄인이 서 있었어요. 맞죠? 그죠? 그런데 죄인은 훨씬 더 많은 죄가 있는 자들에 의해서 둘러싸여져 있었어요. 훨씬 더 많은 사람, 죄가 많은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자기네들이나 죄를 짓지 마시.
그 여인을 불러들인 사람들도 역시 죄인들이에요. 에? 그 사람들도 죄인들이에요. 그들은 큰 소리로 그녀의 죄를 비난했어요. 큰 소리로 비난했어요. 나쁜 여자로 비난했어요. 그러나 콩깍지가 씌인 사람은 허리를 굽혔고 절대로 비난을 듣지 않았어요. 예수님만 그 비난을 듣지 않았어요. 그러자 비난은 가벼운 공기 중으로 사라지고 말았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허리를 굽혔기 때문이에요. 마치 연기가 하늘로 오르며 사라지듯이 이 비난은 사라지고 말았어요. 오직 예수님만 이 비난을 듣지 않았어요. 이렇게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서 정말로 중요한 건 뭐냐? 자, 콩깍지가 씌인 사랑은 심지어 당장 죄가 눈앞에 보이는 곳에서도 허다한 죄를 덮은 것 아닌가요? 자, 여기서 예수님의 이 행동은 허다한 죄를 덮은 것 같지 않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냐하면 주님의 단 한마디의 말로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어요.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했을 때 거기서 여인의 죄를 말한 사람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있었어요? 없었어요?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도로 치라고 했을 때 여인의 죄를 말한 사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 사람들이 다 떠났나요? 안 떠났나요? 그러면 예수님은 허다한 죄를 덮은 것 같지 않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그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거기에는 더 이상 고소하는 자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거기에는 그녀를 정죄하는 자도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때 주님이 뭐라고 말했는지 아는 사람? 그때 주님이 뭐라고 말했을까요? 뭐라고 말했어요?
그, 그, 옆, 그, 사람들이 없다고.
네?
사람들이 없다고, 이제.
자, 뭐라고 얘기했어요?
음,
자, 말씀을 봐야 되는데 말씀을 안 보고 있어서 몰라요. 요한복음 팔 장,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자, 여기 보겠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으면 예수님은 허다한 죄를 덮은 거예요? 안 덮은 거예요?
덮은 거, 덮은 거.
덮은 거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얘기한 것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허다한 죄를 덮었는가를 여러분들 나누기 위해서 이거를 꺼내든 거예요. 이해가 됐죠? 그래서 자, 결론을 짓겠어요. 결론. 오늘 현 공부는 이것이 결론이에요. 자, 결론을 짓겠어요. 뭐냐? 이 주님의 사랑은 콩깍지가 쓴 사랑이에요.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이 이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가 되었어요. 이해가 됐어, 안 됐어요? 어떤 거냐? 우리는 죄인을 위해 어떻게 기도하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죄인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참 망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에,
나를 해코지하는 사람을 어렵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안 돼요?
어, 안 돼.
예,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기도했나요? 우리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봤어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기도했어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기도했죠? 이 배는 절대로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왜 뒤집어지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기도했어요? 내가 타는 한 이 배는 절대로 뒤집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의인, 의인 한 명이, 의인 한 명이, 한 명 때문에 거기 수많은 죄인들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안 받는다는 거예요? 받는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죄인들을 향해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어, 중요한 게 뭐냐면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기도했어요? 거기에 죄인들이 많기 때문에 멸해달라고 기도했을까요? 그럼 뭐라고 기도했어요? 다섯 명의 의인만 있어도 절대로 멸하지 말아달라고 기도했어요.
근데 이미
그렇죠? 그러면은, 그러면 아브라함은 심판을 위해 기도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멸망하는 죄악이 많은 도시를 위해서 심판을 기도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기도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네. 아브라함은 심판을 위해서 기도를 하지 않았어요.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커서 천사도 심판할 수 있어요. 배웠죠, 우리? 그런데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은 심판을 위해 기도해요, 안 해요? 해요, 안 해요?
아, 아 해요.
해요, 안 해요? 심판을 위해 기도해요? 심판을 위해 아브라함이 기도했어요?
아니, 아니요.
멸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기도해요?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심판을 위해 기도하지 않아요. 오히려 죄인의 구원을 위해 기도해요. 여기까지 됐어요? 정말 결론이에요. 정말 결론. 그래서 이렇게 결론을 짓고 끝낼 거예요. 죄의 형벌은 다시 새로운 죄를 낳는다. 그러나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여기까지 질문 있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어, 어,
자, 오늘은 성경 공부를 평소보다 좀 짧게 하고 마칩니다.
짧게 한 것도.
네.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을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허다한 죄를 덮었는가 짧게 성경 공부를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